안녕하세요, 오기입니다. 오늘은 공아 트라이브리게이드의 전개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일단 공아단이랑 그 다음에 트라이브리게이드가 어떻게 조합을 이룰지에 대해서 좀 중심적으로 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한 턴에 막 전개를 한다기보다는 그 과정에서 몇 턴 턴을 지날 때마다 아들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패를 준비했는데 이것은 일단 참고 정도로 하면 되고, 이거는 정말 엄청 강한 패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때 어떻게 전개를 할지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이 공아단 시리즈, 특히 비트가 잡혀있다는 거, 그리고 트라이브리게이드 초동을 담당하는 이 프랙톨도 같이 잡혀있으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신풍의 공아단이라는 그 카드가 있는데 이것은 원래 덱 속에 없었어요. 원래는 이 트라이브리게이드 에어번이 있었는데 이 에어번 대신에 이 신풍의 공아단 이쪽을 쓰는 게 좀 더 전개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어, 이거를 빼고 이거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공아단 쪽으로 움직입니다. 이 공아단으로 움직인 다음에 트라이브리게이드에 연결시킬 수가 있어서 이쪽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청기를 발동. 청기 효과 처리로 야스전사적인 시를 서치해줘요. 그러면 이제 비트, 시르 이렇게 있으니까 공아단 움직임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일반 소환 비트, 그리고 비트 효과를 사용해서 패에서 비트 이외에 공아단, 시르를 특수 소환합니다. 이때 비트가 있을 때 다른 공아단이 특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 공아단 공통 시리즈예요. 그때 비트는 뭐하냐? 비트는 덱에서 공아단 몬스터 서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효과로 휠러 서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시르가 그 공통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 효과로 패에서 다른 공아단 몬스터 특수 가능해요. 자, 이때 시르 효과가 발동하는데 발동 안 해도 돼요. 이거는 나중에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발동 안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신풍의 공아단 발동해줍니다. 이 카드는 필드에 몬스터 한 장, 아무거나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발동, 비트를 릴리즈합니다. 그러면 비트의 레벨, 비트의 레벨은 삼이기 때문에 그 레벨이란 레벨이 하나 높거나 하나 낮은 공아단 몬스터를 덱이나 패에서 특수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 사 몬스터인 시르 특수 소환해줍니다. 자, 이때 필로 효과가 발동합니다. 필로가 존재할 때 시르가 특수소환 되었기 때문에 필로 효과로 묘지에 있는 비트를 특수 소환을 해줘요. 스윗 표시로. 대신에 이 효과로 특수소환된 몬스터는 필드에서 벗어나면 덱 맨 아래로 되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전사적, 비행 야수족, 그 다음에 야수 전사적, 전족이 다른 몬스터가 세 장 있기 때문에 링크 하겠습니다. 이 세 장으로 공화단의 대의 폴고 특수 소환. 자, 이때 비트는 맨 아래로 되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특수 소환된 폴고 효과란 시르 효과 여기서 사용합니다. 체인 블록을 만들어서 체인 일, 체인 이. 시르는 묘지에 있는 공아단 몬스터를 패로 회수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폴고는 소재로 사용하지 않았던 전족의 공아단 몬스터를 덱에서 특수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전사족 썼고 야스전사족, 비행 야수족을 썼기 때문에 그냥 야수족 몬스터인 돈빠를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돈빠의 효과, 공화단의 공통 효과를 사용해서 패에서 필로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자, 그리고 역할을 끝낸 필로, 그 다음에 시르, 이 비스트 몬스터 두 장으로 링크를 해줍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아다바나노 페리지토, 이 카드를 특수 소환. 패에 프라크톨 효과를 발동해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레벨 삼 이하의 비스트 시리즈 키트를 묘지로 보냅니다. 묘지로 보내진 키트 효과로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를 덤핑할 수가 있어서 여기서 노벨 덤핑, 묘지로 간 노벨 효과로 패에 키트를 다시 회수를 합니다. 사실은 여기는 키트 아니어도 돼요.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페리지토의 효과, 패에서 레벨 사 이하의 비스트 몬스터 특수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키트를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키트의 효과를 발동, 프락톨이랑 그 다음에 시르로 할까요? 묘지에 듬뿍 있기 때문에 맘대로 쓰시면 돼요. 자, 이 두 장으로 쌍용 내줍니다. 여기서 방해를 하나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역할을 끝낸 키트, 그 다음에 페리지토 이 두 채로 링크, 마지막에 루가르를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자, 이때 페리지토 효과가 있어서 일단은 한번 써보겠습니다. 덱에서 한 장 드로우를 하고 그 다음에 한 장을 되돌려요. 네, 프락톨보다 지면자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돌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말살의 지면자 같은 거를 세트하고 엔드를 외치시면 돼요. 자, 딱 보면은 뭔가 어? 그렇게 센 거 아닌 것 같은데 싶죠? 네, 여기서 아들을 몰기 시작해요. 일단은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되는 것은 폴고랑 루가르, 그 다음에 돈파, 이 세 가지가 같이 필드에 있는 그 조건을 달성을 해야 돼요. 사실은 여기는 루가르 아니어도 상대 턴에 공아단 몬스터를 어떻게든 특수가 가능한 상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뭘 할 수 있냐? 자, 상대가 조금 움직였어요. 그러면 루가르 효과로 묘지에 있는 레벨 사 이하의 비스트 몬스터를 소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르나 필로가 특수가 가능한데 시르로 할게요. 자, 시르를 특수 소환. 그러면 특수 소환에 반응해서 돈파의 효과로 상대 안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를 합니다. 파괴하잖아요. 그러면 파괴에 반응해서 폴고의 효과, 상대 카드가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한 장 드로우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자신 필드에 공아단 몬스터가 세 종류가 있을 때 추가로 두 장 드로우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장 드로우를 해줍니다. 이걸로 후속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가 더 추가로 움직이면 상령 효과로 청기를 묘지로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바운스를 하면 되죠. 그리고 이런 게 만약에 조금 돌파가 됐어요. 뭐 산령 같은 것도 죽고 돈파도 죽고 네, 뭐, 뭐 이런 거 카드도 죽고 했어요. 그래도 필드에 조금이라도 몬스터가 남으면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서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 다음 턴에 드로우를 시작하죠. 나베르 일소하고 그 다음에 나베르 효과로 묘지에는 정말 많기 때문에 키토랑 나베르랑 필로 안 쓸 거고 시르, 네, 이 네 장을 제외함으로써 바로 에이스 몬스터인 슈라이그를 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장 제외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여기서는 루가르랑 나베르, 네, 좀 남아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걸로 내주는 카드는 악세스 코드 토카. 그러면 토카 효과로, 네, 루가르 링크 삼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오천삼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토코 효과로 묘지에는 두 종류, 이거 땅땅 바람이니까 두 종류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두 장 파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외하고 파괴. 그리고 파괴를 하면 또 폴고의 효과로 한 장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장 써서 파괴. 그러면 이제 보통은 필드가 비워지기 때문에, 어, 그걸로 승리를 하시면 되고요. 공격하고, 그리고 예, 우연이지만 이 리볼트도 뽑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세트한 다음에 다음 턴에 또 쓸 수 있게 움직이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조금씩이지만 아도가 벌립니다. 저는 계속 드로우를 하기 때문에 아도를 조금씩 조금씩 벌고 그 다음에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덱을 운영할 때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는 것은 억지로 공아단이란 트라이브리게이드를 섞으려고 하지 마세요. 할 수 있을 때 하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트라이브리게이드와 공아단의 연결고리가 생기면 움직이는 거고, 그러지 않으면 억지로 홀고를 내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홀고는 적당한 타이밍에 내야지 얘는 링크 소재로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내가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충분히 이 트라이브리게이드 움직임으로 셀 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사실은 이런 베아브름으로 인해서 리볼트를 소지해서 얘를 세트하고 하는 게 더 셀 수도 있기 때문에 패에 어떤 카드가 왔으며 그걸로 공아단이랑 트라이브리게이드를 연결할 수 있는가, 없으면은 그냥 트라이브리게이드도 쭉 가고 또는 공아단 단독으로 쭉 가도 상관없어요. 어느 쪽이든 연결되면 되는 거고 안 돼도 그 전개로 충분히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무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어느 정도 상대방이랑 주고받고 하는 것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듀얼을 할 수가 있다는 게 이 공아 트라이브리게이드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했지만 트라이브리게이드랑 공아단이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공아단 트라이브리게이드를 써가지고 듀얼을 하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안녕!